You've been getting a lot of sleep so far on this trip.
이번 여행에선 참 많이도 자는구나. 깨우려고 했는데 모래에 머리를 쳐박고 하도 행복하게 자길래 간뒀어.
I'd have woke you, but you look so peaceful with your face in the sand.
머리카락을 어루만지던 어데어가 엉겨붙은 해조류 한 가닥을 떼어놨다. 그는 해조류를 유심히 살펴보는가 싶더니 모래사장에 던져버렸다.
If you're worried about the ship, you can stop worrying.
배에 대한 걱정은 일랑 집어쳐도 좋아.
It's wrecked right over there.
뒤쪽에 보기 좋게 박살나 있거든. 어데어가 배를 가리켰다. 당신이 있는 자리에서도 뻔히 보이는 간격이긴 했다.
So far, it's just you and me and the chair lady over there.
일단 너와 나 그리고 저 여인네만 살아남은 듯 싶군. 어데어가 해변 위쪽에 무언가를 턱으로 가리켰다. 이 여인네. 그쵸? 집사.
It's a relief to see you awake, my lady.
무사히 깨어나셔서 그나마 다행이군요. 또다시 긴 수면기를 겪으실까봐 걱정했거든요.
I worried you were in for another long sleep.
수면기? 바위 틈바구니에 둥둥이 처진 집사가 나타났다. 꼴이 말이 아니긴 했지만 목소리만큼은 쾌활했다. 아, 배라면 정말 진저멀리가 난. 저도 배 처음 탈 땐가 뭐 멀미 엄청나게 했던 걸로 기억납니다.
Shh, it's right behind you.
바로 뒤에서 듣고 있다고. 아, 배 말하는 거야? 안타깝게도 아직 디파이언트 호를 버릴 수는 없습니다.
Unfortunately, I believe we'll be needing the Defiant yet.
이 섬에 완전히 정착할 계획이 아니라면 말이죠.
Unless you mean to settle down on the island for good.
Well, there's a thought.
그것도 나쁜 생각은 아니네. 어... 소리 지른다. 베라스요 좀 도와주면 안 됩니까? 배를 수리할 수 있겠습니까?
I'm afraid I won't be much assistance in that regard.
애석하게도 저는 못 도와드릴 것 같군요. 어디어 님이라면 충분히 가능하시겠지만 일단 물자가 필요하실 겁니다.
And not to doubt Master Adair's capacity, but even he would need supplies.
That's true.
맞아.
Steak, especially.
특히 스테이크가 절실해.
Patching the hull is only a start.
선체를 수리하는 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You're going to need help getting the Defiant out to sea again.
디파이언트 호를 다시 바다로 내보내려면 도움을 받아야 해요.
And a crew, for that matter.
다시 말해서 선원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Let's see about the other survivors.
우선 다른 생존자가 있나 살펴보자고.
And somehow we gotta get the ship repaired.
그 다음에 어떻게든 배를 고쳐보는 거야.
I don't want to be paddling out of here on a salvage raft.
뗏보트 타고 여길 벗어날 생각은 없으니까.
For now, I'd say your best bet is to find some sign of civilization.
당장은 문명의 흔적을 찾아보는 게 최선이겠군요. 정안되면 조선공이라도 고용해야 할 때니까요.
If nothing else, we may be able to hire on a shipwright. My lady, if it is not too taxing, could you explain how it came to pass that you were returned to us?
주인님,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어떻게 우리 곁으로 돌아올 수 있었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극적으로 바다를 바라보면서 눈가를 찡그린다. 베라스의 사자가 되는 조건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에오타스를 찾고 계획을 알아내란 임무. 이게 진짜 솔직하게 말하는 거네요. 이게 맞는, 맞는 말이죠. 사 번으로 갈게요.
Sure. I suppose if any mission could be considered special, it'd have to be this one.
그렇구만. 세상에 특별한 임무야 세고 셌다지만 이번에야말로 진짜 매기했는데 위험한 연장이 되겠군요.
A perilous endeavor indeed.
성이 아니더라도 당신이 제 주인이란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Castle or no castle, you're still my lady, and I will aid you to the best of my ability.
있는 힘껏 보필하겠습니다. 와, 날 잘 따르네요.
Well, I suppose we better get a move on.
자, 그럼 출발하는 게 좋겠어. 어, 출발합시다. 어, 누가 막 헤어, 어, 살려달라고 외치고 있네.
예상치 못하게 자초한 디파이언트호의 상태는 심각하기 그지없었다. 용고를 따라서 선체 군데군데가 쪼개져 있었고 해진도시 해적과의 전투를 가리키는 듯 나부꼈다. 디파이언트호의 갑판은 닿기 어려울 정도로 높은 곳에 있었다. 배는 해안가로 밀려온 고래마냥 파도가 칠 때마다 울음소리를 토해냈지만 지금 이상으로 기울어지지는 않을 듯 싶었다. 문득 선체를 타고 오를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다. 왼손으로 타고 올라간다. 어, 네. 충분히 되겠죠. 힘도 높으니까. 왼손으로. 뭐야, 클릭해야 돼, 이거? 아, 캐릭터를 클릭해야 되는구나. 당신은 날렵한 몸놀림으로 배의 측면을 타고 가볍게 정상에 다다랐다. 바로 뒤에 따르던 어디에 역시 난간을 넘어섰다. 이레나가 도와달라고 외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You're looking better, Casita.
생각보다 멀쩡하시네요, 카시타.
That or I'm worse off than I thought.
아니, 내 생각보다 상태가 나쁜 거려나?
<laughs>
카시타는 베일리아 언어로 선장을 뜻하는 용어입니다. 평상시처럼 인사를 건네는 이레나의 이마는 땀으로 번들거렸고 얼굴은 온통 창백했다.
It's my leg, Matico.
다리가 문제예요, 마티코.
It hurts even worse than it looks.
보기보다 훨씬 심하게 다쳤어요. 이레나의 다리에 정강이를 따라 긴 상처가 나 있었다. 더군다나 무릎이 부어올린 거 보니 골절도 심각한 모양이었다. 와, 다리 심하게 다쳤나 보다. 일단 응급처치. 어, 응급처치.
I wasn't planning on going for a run, Casita.
어차피 움직이고 싶다는 생각도 없답니다, 카시타. 이레나가 안도의 한숨을 내쉬면서 부목을 만드는 당신을 지켜봤다. 응급처치가 끝나자 그녀는 시험삼아 다리를 펴봤다.
Ah, it still hurts, but I can manage from here.
예, 아픈 건 여전하네요. 버틸 수야 있지만요.
Agrasima.
아그라시마. 그래서 마지막에 이런 걸 말해요. 어, 감사하대요.
Have you found any of the others yet?
다른 선원들은 아직 못 찾았나요? 아직 못 찾았습니다.
I'll start a fire.
모닥불을 피워놓도록 할게요.
If any of the others are out there, hopefully they'll see it and turn up.
살아남은 이들이 보고 찾을 수 있도록요. 어디까지 가게? 대화 종료. 어, 뭐야. 혼자 움직이는 거야? 어떻게 내려가?
Watcher, over here!
어, 뭐야? 너 누구야? 치투백!
It is good to see you well, Watcher.
무사하셔서 다행입니다, 주지자님.
I believe the boars were hoping for easy meat.
아무래도 멧돼지들이 쉽게 포식할 생각이 들떠 있었나 봅니다. 치투백이 안도했다는 듯이 고개를 숙여 인사했다. 그러고는 허리춤에 찔러 넣어둔 권총을 확인했다. 몸이 그렇게 날아가는데 권총이 그대로 있어. 그것보다 바로 여기 있었는데 나를 못 보고 있었다고?
The bosun, Beadle, is in that cave over there.
배우들과 판장은 저기 동굴로 갔습니다. 멧돼지를 쫓아선 말이죠.
Ran in after a boar.
징한 드워프 노인네라니까요.
Stubborn old dwarf.
아, 그래? 아, 그러면은 갑판장이니까 없어져도 안 되잖아. 구하러 가야 되겠네. 그, 여기서 뭐 하는 거죠?
I was able to calm one of the boars with a spell.
일단 멧돼지 한 마리를 주문으로 진정시켰죠.
For a time, at least.
잠깐이긴 하지만은.
By the time I was through, I had lost sight of Beadle.
그러는 사이에 배우들이 어디 갔는지 안 보이더군요. 너 마법도 쓰냐?
I remained here, hoping he would return quickly.
그래서 얼른 돌아오길 바라며 여기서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돌아오질 않고 있어요.
He has not.
그렇군요. 무슨 일이 있었어요?
After we made landfall, you mean?
자초한 이유 말씀하시는 거겠죠?
I woke and Beadle was close by, swearing fit to bring Ondra's wrath upon us a second time.
정신을 차리고 보니 옆에 배우들이 또 온드라의 분노를 사고도 남을 쌍용을 마구마구 뽑고 있더군요.
We began to search for supplies.
그 다음에는 같이 물자를 찾아다녔습니다.
I came over this way in hopes of gathering some of that blood moss over there.
전 피익기를 모을 생각으로 이쪽으로 왔습니다. 쓸모가 있겠다 싶었거든요.
I thought it might be of use.
근데 멧돼지 녀석들도 똑같은 생각을 했었나 보더라고요.
I imagine the boars had the same idea.
제가 배울도 찾아볼게요.
I will make for the campfire. I must get this pistol cleaned if it's going to be of any use.
네.
Be careful in there, Captain.
제가 지투백을 구했었죠. 고맙다는 말 안 하지만 내심 고마워할지도 몰라. 그럼 동굴이 어디인지 보자. 아이고 씨. 자, 똑같은 스켈레톤. 백삼십 퍼센트. 방어 수치 사십칠 퍼센트인가? 좋아. 이게 훈련된 집중 공격이 겁나 좋아. 야, 뭐야 이제. 진짜 총 쏘네. 어, 잠깐만. 일단 얘를 쓰러뜨리고.
Stand together.
어, 뭐야? <laughs> 뭐야? 한 방이잖아? 죽여! 앵글이 다 죽인다. 권총 먹었네? 치투백 주면 좋아하겠네. 방패도 먹었고.
What can I do?
어, 체력이 자동으로 회복되네요. 쉬운 난이도에서 그런가.
Just a moment, please.
잠겨져 있습니다. 기계학 되나?
Well, that's not nice.
안 되네요.
Sure.
이렇게 잠겨져 있는 게 좀 애매하다 할까? 물기를 잔뜩 먹으면 쪽지? 아, 라픽인데. 쪽지 한번 봅시다. 여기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알 수 있겠죠?
물기를 잔뜩 머금은 쪽지. 아직도 벤 웨스는 코빼기도 안 보이는구만. 대체 얼마나 더 기다려야 하는 거야? 물기 때문에 우리 몫 절반은 이미 버려야 할 지경이 됐는데. 그리고 그 악진아는 인조인간 좀 똑바로 다뤄. 계속 그 수정 옆에 얼쩡거리잖아. 자꾸나 희끔거리면서 쳐다보더라니까. 벤 웨스. 벤 웨스? 어디서 본 것 같은데요. 벤 웨스.
Hey, watch out.
얘가 인조인간이야? 야, 방어 사십삼이네? 헐. 온다, 온다. 교전. 캐릭터 중 한 명이 근접 교전에 돌아섰습니다. 멀어지려고 하면 전투 일탈 공격이 발동한다고? 오, 넉다운을 시키면은 무사히 벗어날 수 있고. 하지만 난 그딴 게 없잖아. 오씨.
Hmm?
야, 공격해야지! 다 빗나가요. 다 빗나가. 장난치냐? 제대로 좀 때려봐. 오케이, 경악상태. 간다, 넉다운! 오. 이제 마지막인가? 오케이.
What's a metal killing machine doing out here by himself in a cave anyway? Collecting his thoughts?
그러게, 금속 살인기계가 왜 여기에 왜 있냐?
Yeah?
아이템도 안 주네, 이 자식. 망치와 끌.
Uh-huh.
뭐 그림도 있네. 이게 그건가? 이게 여기 쪽지에 있던 어... 물개 때문에 우리 몫 절반은 이미 버려야 할 지경. 이게 그건가? 어, 쪽지들. 깨진 병과 썩어가는 나무 사이로 벽 뒤에 걸려있는 회색의 쓸모없는
That art looks about as good as it smells at this Point.
영혼석인 것 같은데, 영혼석? 어!
Damn pirates! Andra take your scabrous souls for fish food.
망할 해적놈들, 온드라한테 더러운 영혼죄로 잡혀서 물고기 밥이나 내라지. 배우들이 말했어요.
Beadal! Still alive and calling everybody scabrous, I see.
배우들 멀쩡히 살아서 수덜거리고 있었구만. 어, 저 사람이 많이 수덜거리나봐.
Well, now we got a bosun.
갑판장은 찾았으니 배만 구하면 되겠네.
Just need a boat.
갑판장은 꼭 필요한 존재죠, 아마도?
Adair!
어때요?
And I see that corpse we've been carting around is looking a sight more sprightly.
시체처럼 뻗어있던 선장님도 이제 생기가 도는 모양이군요. 둘 다 반가운 얼굴이긴 한데 조심하는 게 좋을 겁니다.
Good to see the two of you, but mind your step.
저도 골치 아픈 꼴이 됐습죠.
I've got myself in a spot of trouble. Been trying to find a way past without losing a leg or getting a face full of poison.
다리를 잃거나 면상에 독을 맞지 않고 빠져나갈 방법을 궁리하고 있었죠. 야, 뭐야. 통찰 십일. 딱 눈에 들어오네요. 빠져나갈 수 있게 안내해드리죠.
Well, uh, if you're certain.
선장님 생각이 그렇다면요. 배우들이 몸을 일으켰다. 잔뜩 긴장해 식은 땀을 줄줄 흘리며 배우들이 당신의 지시대로 안전한 경로를 따라 움직였다. 무사히 빠져나온 그는 참고 있던 숨을 몰아쉬며 이마에 땀을 닦았다.
It's just bats and stinking corpses in this cave.
이 동굴에는 박쥐떼랑 냄새나는 시체들 뿐입니다.
Find anyone else?
다른 사람은 찾으셨습니까? 배우들이 얼굴을 찡그리며 상처를 입은 발에 조심스럽게 체중을 실었다. 아, 한번 상처 입었었네. 일행이 해변에 모닥불을 피워뒀습니다.
Then I'll head that way myself.
그럼 저도 가봐야겠군요. 해변에서 봅시다, 선장님.
See you on the beach, Captain.
뭐지? 물이 푸른색으로 으스스하게 빛났다. 동굴은 반사된 불빛에 번들거렸다. 물이 흘러나가는 동굴의 틈새를 따라 북동쪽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만 같았다. 그 틈새는 짧게 이어지다가 빠르게 꺾어졌다. 어디로 향하는 통로인지 알 수 없었다. 사람을 보내 공기가 모인 곳을 확인. 어데어. 어데어가 기세 좋게 나아가 손을 뻗자 수면이 그대로 갈라졌다. 동굴 저 멀리 도달한 어데어는 공기가 모인 곳을 찾을 수 있었다. 충분히 쉬어갈 만한 곳을 찾으니 헤엄치기 훨씬 쉬워진다. 헤엄쳐서 나간다. 물이 차지 않는 공간이 여러 있었던 덕에 여유있게 물길을 따라 나아갈 수 있었다. 당신은 빠르게 앞으로 나아갔다. 끝까지 헤엄친 당신은 바위 틈새 사이로 햇빛이 비추어 들어오는 조그만 동굴과 마주하게 되었다. 야, 다리 다쳤는데 잘하네요. 다리 다치니까 체력도 떨어졌어. 해변가 아닙니까? 해변가로 가지네. 좋구만. 어?
Told him not to bring that thing in there. Didn't like the look of it one bit.
그걸 거기로 가져가면 안 된다고 말했는데 애초부터 마음에 들지 않았다니까.
But no, no one dared speak poor of his precious animancy tech.
하지만 다들 그 대단하신 시본수 장비가 조악하다고 말할 용기는 없었어. 익사한 해적. 유령이 돌출된 작은 암석을 따라 신중하게 발을 올렸다. 그동안에도 혼잣말은 계속 이어졌다. 경계세계에서 불어닥친 바람에 유령의 기다린 망토가 나부꼈다.
Special gift from his contact, he says.
자신의 연줄이 준 특별한 선물이라도 했나.
Now it's acting all weird. Gives me the damn creeps.
지금은 다 엉망이 되어버렸지만.
You feel it too, right?
소름 돋는다니까.
Like it's looking straight through you?
당신도 그렇지? 무언가 우리를 꿰뚫어보는 기분이지 않아? 유령이 보라색 눈으로 당신을 쏘아보았다. 이내 고개를 저은 그녀는 다시금 발걸음을 뗐다.
Came out here to get away.
벗어나려고 여기까지 온 거야. 그 시선을 더 이상 버티지 못해서 말이야.
Couldn't stand it staring at me anymore. Then, then...
그런데 기억이 엉망이로군.
Oh, my memory's fuzzy.
그나저나 당신도 벤 웨스의 부하야?
Anyway, you want a Benwith's? Haven't seen you for, but he's been bringing all sort of new folks on lately.
처음 보는 얼굴이긴 한데 그 양반이 최근에 신참을 데리고 오는 일이 잦아서 다 기억하기도 벅차다니까.
Can't hardly keep track.
벤 웨스라는 말이 꽤 많이 나오네. 그 동굴 안에서 쪽지에도 벤 웨스라는 것도 있었거든. 통찰 십일. 와, 통찰력이 높으니까 눈썰미가 지리나봐요. 여기 있는 암초가 당신의 배를 박살났나 보군요.
I, I think I remember something about a boat.
배가 어찌 되었는지 기억이 나긴 하는데, 그래, 비명이 들려도 왔고.
Yeah, and some screaming.
저기 우리끼리 뭉치는 게 어때?
Look, maybe we should stick together.
그게 맞지 않겠어?
Feels right, you know? What with you being the only other thing around and all.
내 주위에 보이는 거라곤 당신뿐이니까 말이야. 내가 용원이라는 측면에서 도와줄 수도 있고.
I can give you a hand with, uh, spirity stuff.
자기가 죽은지 아는가 봐. 어... 그래요. 마음대로 하세요.
Oh, be a spoil sport.
흥을 깨버리는군.
We'll have a grand time.
시간이야 충분하니.
Just you wait and see.
어디 한번 두고 보자고. 온다는 거지? 유령이 망가진 배를 떠나 당신을 따라 나섰다. 그녀는 당신을 따르면서도 끊임없이 중얼거렸다. 겁나, 겁나 시끄럽겠다.
What do you need?
Spy! Magran, here! My flame burns yet!
마그라는 섬기는 사람인가 보다.
Is that you?
선장님 마수? 앵글? 밀랍을 바른 외투가 흠뻑 젖어버리긴 했지만 늙은 앵그림은 멀쩡한 상태였다. 그는 게슴츠레한 눈빛으로 흥미로웠다는 듯이 당신을 살폈다. 야, 늙으신 분인데 배가 좌초됐는데 살아남았어요.
You woke just in time for the fun.
마침 딱 재밌을 때라 하셨습니다. 애미 없는 약차제 놈들이랑 치고받고 싸우다 차디찬 온드라의 저통에 안기기까지 했으니 말이죠.
Fighting off motherless raiders one moment, flung into the freezing depths of Ondra's bosom the next.
다 빠진 이빨을 드러내며 웃던 앵그림이 눈알을 굴렸다. 이 신 아닙니까, 온드라? 온드라의 저통 이런 말 해도 되는 거야?
Aye, Magran learns us poor bastards that a little excitement's good for the heart.
역시 마그랑께서 우리 불쌍한 중생들을 굽어주시나 봅니다. 소소한 재미도 만끽하게 해주시는 거 보면 어, 네, 알겠습니다. 신이라 하더라도 저를 어쩌지 못합니다. 예전에 함께했던 여행 마그란 신도는 여신의 시련 때문에 반쯤 미쳐있었죠. 아, 누군지 알 것 같아. 어. 신이라 하더라도 저를 어쩌지 못합니다.
Some others might think that blasphemy.
어떤 친구들은 그 얘기를 들으면 신성 모독이라고 할 겁니다.
But when Magran hears it, Captain, oh, she knows you're filled with a fire.
뭐 마그란께서 들으면 요 녀석 패기 한번 기똥차구나 하실 테지만 말이죠. 야, 절도란 절실한 신도네. 와.
Can we go back on the ship now?
그만 배로 돌아가면 안 돼요. 당신과 잉그림을 바라보던 벨라가 발 뒤꿈치를 톡톡 바닥에 굴렀다. 벨라, 내가 없는 동안 앵그림한테 물두지 말거라. 벨라. 이름이 벨라인가 보네. 어, 내가 없는 동안 앵그림한테 물두지 말거라.
That's unkind.
아이고, 몰상식 하시긴.
You're the one decided to pluck this wean from the wilds of Eyrglanford.
요 솜털을 에이어 글람바스의 야생에서 뚝 떼어 놓은 건 선장님이잖아요. 철뭉치를 끌고 온 게 불만이면 그 돌대가리 집사한테나 찌십시오.
Blame that stone steward of yours for bringing the furry maid along.
Uncle Engram, you promised me ale.
앵그리 삼촌, 맥주 마시게 해준댔잖아요. 맥주?
Later, sweetie.
나중에 주마.
Uncle Engram's thirsty too.
이 삼촌도 목마르거든. 앵그름이 심장 근처에 가슴팍을 두드리자 사제의 외투 아래로 금속음이 울려 퍼졌다. 아, 목걸이, 뭐 금목걸이 이런 거. 그러니까 막 마그란 금목걸이 이런 거 끼고 있나 보네. 자, 이제 웬만한 사람 다 모은 거 아닐까?
More trials than others.
잠깐만. 집사 어딨지? 이제 어떡할지 물어볼게요.
It's just the lot of us now, Captain.
일행은 어찌 다 모였으니 선장님은 마을에 가보시지요.
You'd best head into town, see about supplies and repairs.
물자나 수리할 사람 알아보는 겁니다. 전 배를 지키고 있겠습니다.
I'll keep an eye on the ship.